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 말씀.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자, 이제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이제 21장, 20장, 21장 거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의 아들 이삭을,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의 씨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근데 사실은 어떤 부부 관계를 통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이삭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삭을 이제 출생해서 한 3세까지 자라서 잔치를 배설하고 또 집안에 어떤 이스마엘이 있으니까 집안 정리를 좀 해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외부로 내어 보내고 이삭만 이곳에서 살 수 있도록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오늘 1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일 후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일 후에라는 그 말씀은 그냥 며칠 전 얘기가 아니라 이미 이삭이 성장하여서 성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짐을 지고, 여기서 나무, 혹시 지게 져보셨습니까? 나무 실어가지고? 아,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아, 저는, 그죠. 우리 방희석 집사님은 촌사람이니까 가능합니다. <laughs> 자, 근데 저는 촌사람이 아닌데 할머니 댁에 놀러 갔을 때 괜히 따라해 본다고 한번 이렇게 져본 적이 있어요. 아, 근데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나무를 진짜 엄청 큰데, 근데 저희 할머니는 그걸 번쩍해서 지고 가시더라고요. 놀랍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그 나무를 지고 올라갈 정도면은 이 아이가 성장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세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최소한 10년 이상을 흘렀다. 시간이 흘렀다. 그 일 후에라는 것이 한 10년 이상이 지난 그 시간을 얘기를 하는데, 자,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느니라. 자, 지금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 사실 시험하셨다가 맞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그래서 그 시험을 어떻게 했는지 그 내용이 후반에 나오는 거예요. 원래 정확한 번역은 시험을 하셨어요. 근데 어떻게 시험하셨는지 쭉 얘기가 이제 이어지는 건데요. 자, 어쨌든 하나님이 시험하시는데 그러면 무엇으로 시험을 하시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 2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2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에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자, 지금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100세 때 얻었습니다. 사라는 90세 때. <laughs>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아들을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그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자, 번제를 정확히 좀 알려드릴게요. 레위기 1장 6절입니다. 1장 6절. 레위기 1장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clears throat> 희생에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그리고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예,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보시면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뜬다라는 건 뭐예요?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부위로 가지고 제단에 올려서 불태워서 올려지는 것, 이게 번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것은 100세 때 얻은 아들을 죽이라는 얘기입니다. 죽여라. 그러니까 남의 일이니까 전혀 마음에 어떤 요동도 없고 뭐 그 애도 그렇게 죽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 아니에요. 이게 참 이게 상상할 수 없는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삭이 죽으면은 후손이 끊깁니다. 대가 끊겨요. 고대 사회는 후손이 끊긴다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거거든요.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후손이 없어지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지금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그 이삭을 모리아 산으로 데려가서 번제로 올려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반응합니다. 3절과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 3절 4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자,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번제에 쓸 모든 재료를 준비하고 두 종을 데리고 이삭을 데리고 3일 길을 걸어가는데, 자, 여기서 참 처량한 모습이 하나 있어요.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걸 그냥 좀 감정이 이입이 돼야 됩니다. 지금 가는 길이 뭐예요? 여행 가는 게 아닙니다. 독자 아들을 데리고 산을 구경하러 가는 게 아니라 산으로 독자를 죽이러 간단 말이죠. 근데 먼 산을 바라보는 그 심정이 어떨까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간 거지만 그 마음속엔 진짜 찢어진 아픔과 고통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은가 봐요. <laughs> 그걸 못 느끼세요? 아니면 집에 그냥 아이가 하나만 조금만 다쳐도 막 이러는데, 오늘 우리 아침에 애가 싱싱카를 타고 출근을 항상 하시거든요. 싱싱카를 타고 하시는데 오늘 자기가 반바지 입은 걸 모르니까 반바지가 먼저 보니까 무릎을 이렇게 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약간 쓸렸는데 감사한 건 깎이진 않았어요. 근데 그거만 보다 야야야야야 막 아픈데, 아, 죽이러 가는데 전혀, 아니 우리 성도님들 너무 그냥 강해요. 그냥 하여튼 하나씩 한번 죽여보라고 얘기를 해봐야지 이게 아 그런 거구나. 근데 어쨌든 그런 감정이 이입돼서 그 산을 바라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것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9절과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9절과 10절, 9절과 10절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하나님 말씀대로 번제단을 차려놓고 아들을 결박해서 올려놔서 칼로 딱 해서 죽입니다. 예, 죽이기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이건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죽으려고 들어갔기 때문에 모든 말씀대로 따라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본론이지만 여기서 좀 신기한 게 하나 있는 게 뭐냐면, 항상 아브라함의 모든 삶 가운데 같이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아내 사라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딱 던져주시고 나서 이삭을 데리고 갈 때 아내하고 상의했다라는 얘기가 없습니다.
<laughs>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이제 우스개로 이렇게 좀 써먹으라고 하십니다. 무엇인가 딱 결정해 놔요. 그래서 결정해 놓고 나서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는 사람 어떻게 하죠? 황당하죠. 최근에 우리 교회 공동체의 어떤 가정은 아주 황당한 일을 당했습니다. <laughs> 저게 크게 보시는 분. 자, 어쨌든 이미 결정해 놓고 30분 전에 얘기를 딱 하니까 이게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근데 그때 쓰는 말이 이거예요. 주님께서 이미 정하셨기 때문에 됐다. <laughs> 이미 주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네 의견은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살아라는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실 사라의 심령 상태를 아브라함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상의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만약에 상의를 했다면 지금 모리아 산으로 가는 3일길이 반대가 돼서 도망치는 3일길이 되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라는 이삭을 정말 애지중지해서 어느 정도냐면 그의 형 이스마엘, 오늘 새벽에 보면 내어 쫓을 정도로 이 이삭에 대한 애착이 강했어요. 물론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지만 이 이삭을 도저히 내려놓을 수 있는 신앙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것을 알고, 그러니까 영적인 제사장의 역할이죠. 아버지의 역할. 물론 아내도 그런 역할도 해야 되지만 여기서는 어쨌든 아브라함이 그 영적으로 깨어 있으니까 아내의 심령 상태를 알고 결정해서 가더라는 거예요. 그렇다 또 무조건 다 아내 얘기 안 듣고 그냥 무조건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다 기도해보고 결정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그 가운데 결정을 해서 가가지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합니까? 이삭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창세기 22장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사자가 가라사대 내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도 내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아노라. 성경 구절이 자꾸 잘못 올라오는데요. 어쨌든 12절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의 모든 과정을 보시고, 야, 이제야 네가 나를 온전하게 경외하는 줄 알겠다. 이미 아셨지만 어쨌든 그를 시험하시면서 그걸 보신 게 뭐냐면 그 신앙과 믿음 상태가 이제 온전하게 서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 아브라함은 사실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 자체를 꺼내기가 부끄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미 앞서서도 뭐 20장만 가봐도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 짓을 했던 사람인 거예요. 계속해서 실수에 반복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오늘 이것을 통해서 온전히 나를 믿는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자, 그러면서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정확하게 175년을 삽니다. 그 175년을 살면서 그의 인생길 가운데 가장 고통스럽고 힘들었을 때가 언제냐? 바로 이 독자 이삭을 바칠 때가 아니었겠느냐. 그 자녀를 잃어야 될 때, 그때가 아니었겠냐. 자, 그런데 그 시험 앞에서 이 아브라함은 그것을 견뎌내고 이기고 버텨서 승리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이제 질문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 시험을 이기고 견디고 버텨낼 수 있느냐라는 거죠. 자, 이것은 하나님만 주시는 시험이 아니라 사단이 주는 시험까지, 그러니까 유혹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여정길 가운데 찾아온 어떤 시험들, 근심들, 걱정거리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겨나갈 수 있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딱 두 가지입니다. 뭐 여러분은 쉽게 아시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좀 같이 한번 해볼까요? 5절 말씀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잠깐만요, 빼지 마시고요. 잠깐 띄워주실래요? 자, 여기 말씀에 보게 되면, 자, 지금 이게 한글 성경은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정확한 번역은요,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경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있어요. We will이라는 게 기록이 돼 있단 말이죠. 그런데 저기는 기록이 없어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지금 이삭을 모리아 산으로 데리고 올라갈 때 그 심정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이삭을 번제로 받지 않고 다른 것을 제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더 나아가서는요, 만약에 실제로 이삭을 죽인다라고 하면 이 이삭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셔가지고 내가 데리고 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그 믿음까지 가지고 있었어요. 놀랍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 믿음이 성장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인 거예요. 자, 근데 그러면 이 믿음의 기초, 기본, 이것이 어디로부터 나왔냐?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제가 하나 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창세기 21장 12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이니라. 자, 아브라함을 통해서 한 민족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 다음에 약속하신 게 뭐냐면 네가 스스로 낳은 이삭을 통해서 그 씨를 통해서 민족이 이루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그 민족을 통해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아브라함이 이미 21장, 아니 아브라함이 12장부터 계속해서 그 얘기 들었어요. 너의 씨로만 민족이 된다. 너를 복주는 자에게는 복을 주고 너를 화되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하고 끊임없이 너를 통해서 한 민족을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온다라는 것을 얘기를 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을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 말씀에 내가 붙들려 있으니 오늘 이삭을 데리고 가서 모리아 산에서 만약에 그가 죽는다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뭐가 돼요? 거짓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실하신 하나님, 지금까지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은 신실하셨어요. 한 번도 그 약속을 어긴 적이 없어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약속의 말씀에 붙들려 있으니까 이 말씀이 기초가 되니까 뭐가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게 생겨요. 그러니까 이삭을 데리고 그냥 가는 거예요. 사실은 아까 감정을 이입하라 그랬는데 아니에요. 그 먼 산을 바라본 거, 야 좀 멀다, 야 좀 가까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마음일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가가지고 그를 드리는 그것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게 뭐라고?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출발이 어디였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믿음이 생긴 거예요. 로마서도 얘기하잖아요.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생깁니까? 들음을 통하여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사는 우리인데 참 많이 듣는데 많이 듣는데 왜 믿음은 성장하지 않을까? 제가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오히려 예전에는 이거요. 예전에 교회들 이런 그 마룻바닥 같은데 그런데 다녀보셨습니까? 이 마룻바닥에 이렇게 막 하여튼 있어 자부동 깔고, 자부동이 아니라 <laughs> 방석, 네, 자부동이 아니라 방석 깔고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데가 있었어요. 그런 교회가 대부분이었죠. 근데 또 목사님들도 설교를 요즘처럼, 제가 잘한다는 게 아닙니다. 요즘 목사님들 얼마나 잘하십니까? 막 오만 예화를 다 가져와서 막 분석해가지고 해석해가지고 쫙 설명해가지고 그때는 그냥 창세기 21장 12절 칭하니라, 이게 씨입니다. 그 다음에 몇 장 몇 절에서 계속 말씀으로만 이어가요. 말씀으로. 근데 그 설교 시간이 1시간, 막 1시간, 2시간씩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근데 믿음이 막 살아나요. 믿음이 그냥 막 커져요. 진짜 주를 위해 살자. 예, 예전에 제가 그 지난주에 얘기했나요? 담임 목사 설교 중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 집회에서. 요즘, 그러니까 예전에 장로님들은 열정이 있었어요. 그냥 교회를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갖다 바쳤어요. 막 헌신을 했어요. 근데 지금 장로님도 교회 어려우면 어떻게 한다고요? 교회 팝시다. <laughs> 교회 팔자라고 얘기해요. 이게 예전하고 지금 완전 달라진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지금 되게 신기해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말씀이 끊임없이 들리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때 말씀을 듣는 자세와 지금 자세는 완전 다릅니다. 너무 말씀이 자주 들리다 보니까 그냥 뭐 라디오만 차만 타도 라디오만 틀어도 나오잖아요. 그냥 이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런 거죠. 93.3을 틀어놓는 이유는 뭐냐면 그게 위안이 되는 거예요. 혹시나 불안한 마음이 있잖아요. 사고 날까 봐 요거 틀어놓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지 않으실까. 예를 들자면 정말 그 말씀이 내 안에 은혜가 막 돼가지고 듣는 게 아니라 그게 그냥 위안 삼아서 93.3을 지켜놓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신앙생활이 우리 안에 침투되어 있는 거예요. 정말 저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는 어떤 일사의 각오 우리 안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금요기도에 오실 때 혹시 그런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오늘 이 밤에 들려지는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마지막 말씀이 됩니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변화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오신 분 없잖아요. 저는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오늘 이 밤에 내가 전하는 말씀이 마지막 말씀이 된다면 이 말씀으로 영혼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항상 설교에 올라갈 때 그 마음을 가져요. 왜 그러면 예전에 그 윤서초 목사님 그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을 가져가라고. 그래서 설교하다 죽게 해서, 그건 제가 안 써놨어요. 항상 강대에서 설교하다 죽게, 죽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덕이 안 될 것 같아서 그건 안 써. 예전에는 성경책 이렇게 좀 써놓고 다녔는데 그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써요. 그냥 살라고요. <laughs> 살라고. 자, 어쨌든 중요한 것은 그런 심정의 마음이 없는 거예요. 너무 말씀이 희귀한 게 아니라 너무 잘 들리다 보니까 그냥 일상화되다 보니까 이거의 소중함이 없어요.
간절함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들어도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고 그것이 믿음으로 성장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건 믿음이라는 것인데, 그 믿음은 어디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근데 그 들음이라는 것이 그냥 아무데나 아니라 이것저것 말씀을 다 듣는다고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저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들려지는 것. 오늘 저 말씀이 아니면 안 된다는 일사의 각오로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그대로 침투돼서 그것이 믿음으로 성장해 만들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그 시험에 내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그것이 나에게 내성을 주고 힘을 주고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나가서요. 두 번째로요, 기억해야 될 것은 아브라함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순종입니다. 여러분 너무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아브라함의 모든 이 21장의 1절부터 쭉 이어지는 얘기는 순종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험해서 불렀어요. 네, 너 시험하겠다. 이삭을 데려다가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3일길 걸어가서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그를 번제단을 쌓아서 거기서 돌칼로 죽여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그 말씀 그대로 이 3일길이랑 꽤 먼 거거든요. 계속 걸어가야 돼. 얼마나 힘들겠어요? 마지막에 산도 올라가야 됩니다. 잘 올라가야 돼요. 근데 그 모든 것도 하나도 빼거나 더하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며 갑니다. 되게 미련한 것 같아요. 모리아산 가는 길에 왜 샛길이 없겠습니까? 저쪽으로 빠져서 도망갈 수도 있는데, 요나처럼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날 수도 있는데 그는 곁눈질을 하지 않아요. 그대로 묵묵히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순종해서 가는 거예요. 결국 그 순종을 통해서 마지막 순종이죠. 마지막 순종에 딱 할 때 멈춰라. <laughs> 멈춰라. 내가 나를 경외하는 것을 내가 알겠더라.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그 시험을 이겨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이라는 것이 결국은 뭐냐면 이 싸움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순종하신 거예요. 오늘 금요 기도에 나오신 정도면 순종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순종이라는 싸움이라는 것이 뭐냐면 내가 순종할 수 있는 것과 순종할 수 없는 것을 자꾸만 우리가 구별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좀 순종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온 거예요. 근데 주님은 52주 금요 기도하면 52주 빠지지 않고 쭉 나오는 걸 원해요. 예를 들자면. 근데 우리는 오늘 마침 어떻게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순종을 한 거예요. 그런 순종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미련한 듯, 답답한 듯, 야 진짜 깝깝하다. 예를 들어서 몸이 되게 아파요. 예를 들어서 아파. 근데 꾸역꾸역 교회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럼 뭐라 그랬어요? 주변 사람들이 아유 미쳤다 미쳤다 미쳤어 저거. 예수에 미치더니 저거 죽는지도 모르고 저 교회 가갖고 저 꼬라지가 뭐냐 이런 얘기 듣는 거예요. 근데 그 정상이라니까요. 왜? 교회 오면 살아요.
근데 자꾸만 외부로 가니까 죽어요. 이걸 자꾸 모르는 거예요. 영적인 원리를 모르는 거예요. 영적인 교회는 하나님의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에 와면 살아요. 같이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 가운데 돼요. 최근에도 어떤 분이 막 아팠대요. 아프니까 옆에서 아빠 집에 가라고, 집에 가라고, 집에 가서 쉬라고. 깜짝 놀랐어요. 예배 중에 치료받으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미 머릿속에 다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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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꾸역꾸역. 아유, 예전에 어렸을 때 저는 홍역이 걸렸어요. 수두 막 이런 거. 제가 하여튼 전염병이랑 전염병 웬만한 거 제가 다 이렇게 걸렸었어요. 풍진이라는 거 아시죠? 제가 고등학교 때 풍진이 걸렸었어요. 제천시내에서 3명이 걸렸는데 뉴스에도 나왔어요. 근데 그 뉴스에 나오는데 제 이름을 안 나오고 제 친구 이름이 나왔어요. 왜냐면 거기서 오해를, 그러니까 취재를 하는데 잘못해갖고 내 친구들 장난을 쳐가지고 오옥렬을 얘기하는 거예요. 조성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걸린, 어쨌든 저는 뉴스까지 나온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아버지 독해요. 그거 끌고 가갖고 저 의자에 눕혀놔요. 그 예배 드리라고. 아, 독한 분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하겠더라. 근데 죽었어요? 멀쩡해요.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막 배 아파하고 떼굴떼굴 굴르는데 우리 아버지 다 병원 데리고 가자고 하는데 안 된다, 가자. 끌고 가고 강대상에 올라가고 30분 동안 붙들고 기도해요. 언제 아팠느냐 듯이 싹 나가지고 우리 할아버지 시골에 계시다가 손자 죽는다고 우리 어머니가 막 전화했던 것 같아요. 손자 죽인다고 해가지고 막 달려오셨던 거예요. 근데 애가 말짱한 거예요. 그랬더니 돈을 그 당시에 25,000원인 거죠. 그걸로 흑백 TV를 살 수가 있었어요. 우리 TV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TV가 생겼어요. 아픈 결과물이잖아요. 치료도 받고 TV도 생기고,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 일입니까? 근데 요즘 그런 신앙이 없어요. 저도 그래요. 여러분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순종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불가능한 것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불가능을 우리는 얘기하잖아요. 가능케 하신다. 그럼 어떻게 가능케 하시는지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요, 이 순종이라는 것이 나 혼자 순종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쫙 읽어보면 오늘 순종을 할 때 이 이삭이 진짜 어쨌든 예수님을 예표하는 모습이니까 이 이삭이 이제 끌고 가다가 종들을 내려놓고 등짐을 지고 올라가면서 아버지한테 물어봐요. 아버지, 번제 드릴 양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laughs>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셨다 라고 해요. 그래서 모리아산에 딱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아버지가 막 제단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양은 어디도 봐도 찾아봐도 없어요. 그래 갑자기 아버지가 불러요. 오더니 야, 여기 좀 누워봐라. 그래서 슬슬 결박을 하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싸늘함이죠? <laughs> 아니, 너무 당황했어요. 분명히 이 아버지가 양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내가 양인가라는 막 이런 어떤. 근데 잘 보세요. 이분은 이미 110세가 넘었습니다. 110세 정도 됐을 거예요. 이삭은 이제 막 청년이에요. 막 근육도 생기고 힘이 생기는 한 17세, 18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이 청년이 이깁니다. 할아버지가 이길 수가 없어. 힘이 없으니까. 골격이 없으니까. 그런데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아버지가 결박하는 그대로 가만히 있어요. 아버지가 하시는 걸 동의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삭이 거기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면 과연 이것까지 들 수 있겠습니까? 이미 다 파토났습니다. 끝났어요. 하나님이 경외하고 뭐 이런 거 없어요. 다 끝나버렸어요. 민족이 다 끝나버리고 다시 시작해야 돼요. 그런데 이삭이 자기를 죽여도 돌칼을 들고 찔리려고 할 때도 가만히 있어요. 함께한 순종이라는 거죠. 이게 어떤 우리의 삶에 회복이 되어지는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같이 믿잖아요. 믿을 때 남편은 순종하고 아내는 순종 안 하고, 아내는 순종하고 딸은 순종 안 하고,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모두 다 함께 순종해 보십시오. 그 다음 이것을 극복해 나갑니다. 최근에 어떤 우리 집안에 무슨 일이 있어서 이 집안의 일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하여튼 뭔가를 결정을 해서 기도하면서 뭐를 하기를 했어요. 이거를 혼자 하지 않고 함께 해요. 제가 뭐라고 얘기하면 또 저것들 또 뭐 드러낸다 이럴까 봐 제가 얘기 안 하는 거냐. 하여튼 하면서 가는 게 있어요. 그거를 만약에 혼자 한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고되고 힘들겠어요. 근데 함께 해주는 거예요. 함께. 이 함께라는 말이 그냥 함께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그 자리에 순종해 주는 거예요. 야, 아픈데 교회를 왜 가냐 이래서 그랬어요? 가야 돼. 나 가야 돼. 아, 그래? 내가 데려다 줄게. 가자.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모든 순종이라는 것이 나 혼자만 한다고 되지 않습니다. 다 파토날 수 있어요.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럼 그 함께를 이끌어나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기도입니다. 어떻게 함께 할 수가 있어요? 함께 안 됩니다. 맞잖아요. 평생 부부랑 같이 살아도 오늘도 안 맞잖아요. 오늘도 저녁 먹는 거 끄니 때문에 너 이거 먹니 이거 먹니 예를 들자면 그런 일 생기잖아요. 안 맞아요. 그런데 그거를 맞춰갈 수 있는 믿음이라는 건 뭐냐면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남편이 아내의 자녀들의 마음이 다 함께 되어 줄 수 있도록, 함께 한날 한시의 모든 것들이 순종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의 가정을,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공동체, 그러니까 가정뿐만이 아니라 목사만 순종해서 된다는 게 아니야. 목사만 죽어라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안 돼요. 될 수가 없어요. 함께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 정도 하면 진짜 저 같으면, 그러니까 제 입장이에요. 저 같으면 전 그렇게 안 둘 것 같아요. 같이 막 가서 막 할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런 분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직까지 그런 분이 없어요. 물론 마음은 있을 것 같아요. 마음은 있을 것 같아요. 예. 중요한 거는 함께 가야 됩니다. 사실 제가 지금 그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 공동체가 함께 이 모든 것들이 전염병처럼 번져나가길 소망해요. 그래서 함께 가는 거예요. 이 금요기도에도 함께 순종해서 오고, 수요 예배도 함께 순종해서 오고, 새벽 예배도 함께 순종해서 오고, 주일 예배도 함께 해서 순종해서 또 저런 식으로 끌고 간다. <laughs> 아니에요. 함께 가야 돼요. 보세요. 예를 들어 새벽에, 이 새벽 예배를 얘기를 할게요. 두세 사람 앉아서 기도할 때하고 한 30명이 앉아서 기도할 때하고 어떤 게 힘이 더 날까요? 30명이죠. 물론 제가 인원수를 뭐 이렇게 인원에 따라서 이게 아니라 어떤 힘인 거예요. 공동체의 힘인 거예요. 예배 자리 모든 것들에 대해서 내가 그냥 억지로 나왔다 할지라도 내가 나왔기 때문에 공동체 기도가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나왔기 때문에 공동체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왔기 때문에 찬양이 은혜롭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는 하나를 뭐라고 해요? 되게 소중하게 하나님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드셨잖아요. 그러면 그 걸작품으로 만든 나를 통해서 일하실 모든 이유와 목적이 있으니까 거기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나와 함께 공동체 모든 성도들과 함께 순종해서 간다라면 올 한해 이 자리 다 차고 넘치겠네요. 비웃었어요 누가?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겠어요. 근데 우리 장유혁 집사님 아멘. 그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 귀한 집사님 아버님 반드시 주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 믿음 안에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오늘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든 사단이 주는 시험이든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과 순종입니다. 근데 그 믿음의 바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출발이 돼야 됩니다. 이 순종이라는 것은 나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순종할 때 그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것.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그 모든 시험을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되시길 주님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